아, 네. 일단은 정말 너무너무 기쁘고요. 어, 제가 이제 타지에서 좀 오래 생활하다가 한국에서 처음으로 어, 본 이제 시험이에요. 이제 국가고시고 해서 봤는데 또 합격을 해가지고 진짜 제가 처음 도전한 거에 대해서 내가 해냈다는 게 너무 정말 행복해요. 어, 저는 이제 성적이 합격 점수가 안 나올 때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그때 이거를 일 차만 해야 되나? 아니면 이 차 다 같이 해야 되나 그런 점이 진짜 좀 많이 고민되고 가장 스트레스 받고 힘들었었어요. 특별하게 이제 가장 일 순위는 사실 교수님들도 계시지만 저는 원장님이랑 우리 실장님이 제가 이제 포기하고 싶을 때 조금 조언해주면서 이끌었던 줬던 점이 조금 많이 도움이 돼가지고 네. 어, 저는 어쨌든 이 어, 공부 자체가 암기 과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물론 이해도 필요하지만 네, 제 방식대로 좀 말을 막 만들어서 노래도 만들고 해서 좀 외웠던 게 어, 시험에서 이렇게 지문이 나오면 A 다음에 B가 나와야지 라고 딱 바로 네, 자동적으로 대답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네. 그러니까 저희 이제 제가 결혼을 했는데요. 우리 나를 이끌어준 신랑이랑 우리 부모님한테 제일 고맙다고 진짜 전하고 싶어요. 그동안 뒷바라지 하느냐고 모든 가족이 솔직히 저 때문에 눈치 보고 되게 힘들었었거든요. 일 년 동안. 그래서 정말 고맙고 감사하다고. 네. 네. 저도 공부할 때 정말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점수가 안 나올 때 막 울고 힘들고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밀어붙이면은 합격은 할 수 있다는 거를 좀 말씀 진짜 꼭 드리고 싶어요. 새롬에듀 화이팅!